고등학교 때 집이 쫄딱 망함. 아버지 빚 때문에 엄마랑 둘이 월세방 전전하면서 겨우 살았음. 알바비로 근처 치킨집 배달 시켜 먹는 게 유일한 낙이었는데 어느 날 배달 온 치킨집 배달원이 치킨 주면서 하는 거임.
사장님이 서비스래요.
치즈볼에 떡볶이까지 줘서 개이득 했는데 다음 주에 또 시켰더니 또 서비스 줌. 이게 계속 반복되니까 이상하더라. 그래서 사장님한테 전화했더니 그런 거 없었다는 거. 알고 보니 그 라이더 형이 자기 돈으로 사준 거였음. 또 배달 왔을 때 왜 그랬냐고 물어봤더니
너 맨날 혼자 시키잖아. 그리고 공부하는 거 봤어. 응원하고 싶었다.
근데 진짜 놀란 건 형도 고아 출신의 빚쟁이한테 쫓겨다니면서 배달하고 있었던 거임. 어려운 사람 도와주면 힘이 난다면서 대학 가면 꼭 연락하라고 명함 하나 쥐어줌. 명함 뒤엔 이렇게 적혀있더라.
10년 뒤에 꼭 잘 됐다고 전화해라.
그게 마지막이었음. 그런데 그때부터 진짜 미친듯이 공부함. 누가 날 믿어준다는 게 엄청 힘이 되더라. 장학금 받고 대학 가서 작은 스타트업 창업했는데 운 좋게 대박나. 그래서 정확히 10년 되는 날 전화했는데 없는 번호라고 나오는 거야. 옛날 치킨집 사장님한테 물어봤더니 3년 전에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다는 거. 형네 주소 받아서 찾아갔더니 형수님이랑 딸이 있더라.
그 사람이 맨날 얘기했어요. 자기가 도와준 학생이 있는데 꼭 잘 됐으면 좋겠다고.
형 딸이 중학생이었는데 형편이 어려워 보였어. 다음날 형수님한테 연락해서 형이 저한테 학자금 빌려준 게 있어요. 이제 제가 조카한테 갚을게요. 대학 졸업할 때까지 등록금이랑 생활비는 걱정 마세요. 형수님이 울면서 고맙다고 하시는데 진짜 가슴이 찢어지더라.